아, 뭐 사지?
인증되었습니다.
같이?
어...
아, 나 출출하네. 여기 뭐 어떻게 쓰는 거야? 왜 소, 그게 없어? 종업원이 없어. 뭐 여기다 얼굴 대면 되는 건가? 에? 뭐야? 왜, 왜 나는, 나는 안 되는데. 진짜 어떻게 쓰는 거냐고. 아, 진짜 그냥 그냥 사면 안 돼? 아, 진짜. 아, 내가 내가 살 거야. 이거 사고 큐알코드 찍으면 찍으면 되는 거야? 아, 이렇게 하면 뭐? 인증되지 않은 사용자? 이게 뭔데? 뭘 인증해야 되는데? 아, 진짜 이거 내 거라고! 니 거야! 내가 먼저 골랐잖아!
왜, 왜, 왜 이러시는 거죠?
아, 진짜. 아니, 조금 제가 조금 살려서 인증되지 않은 사용자라잖아요.
아, 그럼 제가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. 등록은 충분히 여기서도 하실 수 있고요.
네? 그래요?
간단합니다. 여기 앉으셔서 얼굴 먼저 등록해 주시면 돼요. 이 카메라 바라보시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어, 좀 더. 네, 얼굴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별것도 아니구만. 이제 여기서 인증하면 되는 건가?
인증되었습니다.
오, 신기하구만. 음, 육개장을 사야겠어. 큐알을 어떻게, 이거 누르면 되나? 뭐야? 어. 이렇게 하면, 어? 구매가 이렇게 된다고? 뭐 이거 어떻게 그냥 나가면 되는 건가?
보시면 저희 Keisher 앱입니다. My page에 들어가서 생체 정보를 수정하실 수 있고요. My Orders 목록에 들어가면은 주문했던 목록들이 뜹니다. 상세 정보는 이곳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. 큐알코드를